그냥 편하게 쳐볼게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스윙하실 때 좀 이렇게 많이 힘들어 하시는데요. 한번 이게 편하게 쳐볼게요. 김국진 씨처럼 한번 쳐볼게요. 빨리 그냥 들어가서 치잖아요. 그게 좋은 방법일 수가 있습니다. 막 힘이 안 들어가거든요, 몸에요. 힘이 빠진 상태에서 그냥 바로 쉬지 않고 멈추지 않고 칠 수 있기 때문에 좀 이제 리듬이 좀 빠르거나 혹시 너무도 막 힘이 치실 때 막 어드레스 하시고 막 힘이 들어가고 천천히 막 하고 막 힘이 들어가는 분들은요, 한번 개그맨 김국진 씨처럼요, 한번 그냥 들어가서 바로 쳐보세요. 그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일 수가 있으니까요. 그냥 들어가서 한번 바로 쳐보겠습니다. 그럼 힘도 빠지고요. 그냥 물렁물렁 칠 수 있습니다. 쳐볼게요. 그래서 보고 그냥 들어오실 거니까 살짝 우측에서 좌측으로 간다는 마음으로 바로 그냥 쳐볼게요. 음. 바로바로 쳐도요, 힘도 빠지고 할 수 있으니까. 근데 시간 많이 끌면요, 오히려 더 힘이 들어가거든요. 부드럽게 그냥 다시 그냥 딱 보고요. 필드나 스크린은 마찬가지예요. 살짝 이제 타겟이 있으면은, 아, 살짝 들어오실 거면은, 아, 살짝 우측으로 간다는 이제 이미지를 그리세요. 머릿속에 빨리 그리고요. 이 김국진 씨가 그런 걸 잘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빨리 치기 전에 그런 걸 상황을 파악하고 바람 보고, 아, 라이가 어떻고, 아, 약간 이렇게 우측을 보고 쳐야겠다. 들어오실 거면은 살짝 우측에서 들어와야겠다. 이미지를 빨리 그린 다음에 그냥 편안하게 그냥 서서 바로 치는 겁니다. 그러면은 바로 치면 몸이 이렇게 흔들거리거든요. 몸이 바로 치면은 몸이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좀 더 몸이 편안하게, 좀 이렇게 부드럽게, 리듬감 있게 바로바로 뭐 힘도 빠지면서 스윙 그냥 던지면서 스윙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막 서가지고 오래 끌고 막 힘이 들어가고 가만히 있으면은 막 하체도 막 경직이 되고 팔도 막 경직이 되고 손에도 막 힘이 들어가고 막 어깨에 힘이 들어가서 막 스윙했을 때 막 템포가 잘 안 맞아요. 막 피니시 안 나오고요. 그래서 그냥 한번 이렇게 쳐볼게요. 그래서 바로 그냥 약간 우측 들어친다는 마음으로 살짝 우측 보고, 오케이, 약간 들어온다는 마음으로, 들어간다는 마음으로 살짝 들어치려면요, 좀 더 스윙 패스가 인사이드 아웃 들어와야겠죠? 살짝 인사이드 아웃 들어오면서 페이스 각이 살짝 닫힌 상태로 살짝만 닫히면서 살짝 페이스 앵글이 약간 닫히면서 맞으면은 공이 나갔다가 들어오니까요. 그런 마음으로 좀 더 인사이드로 들어오면서 약간 클럽 페이스를 닫는다. 그런 마음으로 좀 더 들어와 볼게요. 자연스럽게 스윙하면은 알아서 채가 닫히니까 일부러 막 닫으려고 하지 마세요. 어차피 스윙을 하면요, 점점 좀 몸이 돌기 때문에 채가 알아서 잘 닫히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그냥 가볼게요. 바로 쳐볼게요. 그래서 제가 정말 김국진 씨 되게 좋아하고 정말 팬인데요. 그분이 스윙하신 보면요, 정말 그냥 편안하게 그냥 바로 서가지고 대충대충 치는 것 같지만은 그 안에 깊은 뜻이 있거든요. 그분이 하시는 게요, 보면요. 그래야지 좀 더 힘이 빠지고 릴렉스하게 채를 던지면서 스윙하는 방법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냥 바로 서가지고 그냥 한번 보고 바로 그냥 음, 바로 치는 겁니다.
음, 바로 쳐도 오히려 더 생각이 없으니까 몸이 편해요. 마음도 편하고. 어, 그래서 그냥 멈추지 말고 치는 거죠. 네, 그분의 모토가 약간 그런 거잖아요. 이제 스윙할 때 멈추지 말아라. 멈추지 말아라. 네, 맞아요. 멈추지 않아야지. 네, 멈추게 되면은 페이스가 막 낚이게 되고 막 멈추면 체중이 막 뒤로 갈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멈춰버리면은 체중도 안 되고요. 어깨도 빨리 열리고 페이스 아크도 너무 열려버릴 수가 있고요. 아니면 너무 심하게 닫힐 수가 있고요. 근데 멈추지 않잖아요. 그러면요, 오히려 더 완만하게 스윙 아크가 더 넓게 빠지면서 체중 이동도 더 자연스럽게 더 잘 나오면서 스윙도 아크도 커지면서 페이스 각도요, 더 열릴 것도요, 덜 열리게 되고요. 더 닫힐 것도요, 오히려 더 멈추지 않으면은 페이스 각이 오랫동안 스퀘어로 더 지나갈 수가 있거든요. 김국진 씨가 보니까 약간 저번에 이제 유튜브 하신 거 보니까 좀 말씀하신 것 중에서 좀 그런 게 좀 많이 와닿아가지고, 그리고 그분이 좀 많이, 네, 철학적으로도 많이 생각이 깊으신 것 같아요. 그냥 바로 쳐볼게요. 김국진 씨처럼 그냥 한번 보고 광고합니다. 네. 그러면요, 오히려 더 힘도 빠지고 더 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냥 스윙을 하는 거예요. 바로 또 쳐볼게요.
Ready.
네. <laughs> 한 며칠 전부터 김국진 씨 유튜브를 좀 봤거든요. 근데 너무 재밌게 말씀도 잘하시고 너무 재밌게 스윙도 잘하시고 그냥 잘 치셔가지고 <laughs> 제가 지금 그래서 여러분한테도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지금 좀 그분의 좀 이제 그런 방법, 그분의 좀 기술, 그분이 그 유튜브에서 그분이 많이 설명해 주시지만은, 네, 제 개인적인 생각을 좀 더 보태서 개인적인 좀 소견을 보태서 좀 이제 말씀해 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이렇게 한번 좀 try도 해보고요. 한번 따라도 해보세요. 그래서 네, 그분이 하시는 거 보면은 그냥 바로 서가지고, 바로 서면 몸이 흔들흔들 거리니까 이 관절들이 오히려 더 많이 움직이거든요. 관절들 더 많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만히 있다가 스윙하면은 경직이 돼가지고, 가만히 있다 스윙하면요, 몸이 막 경직돼가지고 많은 관절들을 쓸 수가 없거든요. 막 관절들을 쓸 수 있는 게 되게 한정돼 있습니다. 괜히 막 서 있다가 힘주고 있다가 딱 올리면은 보시면요, 되게 로봇처럼요, 나무처럼 꺾이기 때문에 좀 이렇게 움직이는 양이 별로 크지가 않아요. 관절들 양이요, 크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좀 이렇게 흔들거리다가 좀 움직이다가 치면요, 상당히 많은 관절들을 움직이는 거를 여러분들이 느낄 수도 있고요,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좀 더, 네, 파워풀하게 좀 더 좀 힘 빼고 좀 채를 던지면서 관절들 풀면서 이렇게 쌍절곤을 좀 이렇게 움직이듯이 채찍을 좀 던지듯이 좀 치는 방법 중에 하나거든요. 이런 동작이요. 그래서 몸을 좀 움직이면서 쳐볼게요. 여러분들 한번 따라해 보세요. 그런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옛날에 네, 저도 옛날에 많이 이렇게 또 쳐봤고요. 저도 다 해봤던 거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분이 하시는 게 좀 많이 초보자분들께서 좀 많이 좀 아마추어 분들께서 좀 따라하는 게 또 좋은 것 같아요. 너무 막 너무 어려운 스윙 있잖아. 막 너무 프로폼 따라하려고 막 이런 거 시키고 막 시키고 막 하면은 막 맞죠. 이론적으로 맞죠. 이론적으로는 다 맞는 얘기인데 좀 한번 좀 많이 되면은 또 하시면 돼요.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그렇게 또 맞다면은 또 하셔도 되죠. 하지만 좀, 좀 김국진 씨처럼 쳐보세요. <laughs> 오늘은, 오늘의 테마는 약간 김국진 씨 스윙 모토, 스윙 원리, 그거를 제가 좀 제 개인적인 의견을 좀 보태가지고 좀 더 하는 거니까요. 한번 이렇게 한번 try 보세요. 부드러워집니다. 관절들이 더 부드러워지고 오히려 더 힘이 빠지고요. 힘이 빠지니까 오히려 더 채를 더 던질 수가 있어요. 힘이 들어가면 막 던질 수가 없거든요. 근데 관절들이 좀 릴렉스 하니까 오히려 더 움직이면 치니까 바로바로 치니까 그냥 관절들이 그냥 말랑말랑하니까 좀 부드러우니까 좀 더 편안하게 채를 던지면서 큰 아크를 만들면서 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몸이 더 유연해져 가지고요. 힘이 빠진 상태에서 치니까 백도 커지게 되고 자연스럽게 힘이 빠지니까 오히려 더 아크 커지니까 무게 실리면서 잘 피니시도 하고 나오고 엎어칠 수가 없죠. 엎어치는 거는 힘이 들어가니까 엎어치는 거거든요. 대부분이요. 다리 힘이 들어가면은 오히려 이쪽 다리가 힘이 들어가니까 막 열리고 막 보면요. 근데 힘이 빠지면요, 빨리빨리 치면요, 그냥 몸이 유연해가지고요. 뭐 자연스럽게 우리가 걷듯이 조깅하듯이 그냥 산책하듯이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전진하듯이 이렇게 걸을 수가 있거든요. 앞으로 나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힘이 빠지니까 바로 쳐볼게요. 음, 바로 쳐도 들어 칠 수 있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힘이 빠지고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이것도요. 음, 오래 끌지 말고 바로 치는 겁니다. 들어 칠 거니까 다 봤죠? 바로 들어갈게요. 네, 바로 치는 거예요. 바로 치는 겁니다. 그러면은 힘도 빠지고 잘할 수 있어요. 그냥 바로 그냥 바로 다 봤죠? 다 봤죠? 섰죠? 됐습니다.
바로바로 치는 거예요. 그냥 힘도 빠지고, 네, 몸에 맡기는 거죠. 그냥 몸에 힘이 빠져야지 힘이 들어가면 어깨 열리고 엎어칠 수가 있어요. 빨리 좀 생각 없이 치라는 게 이유가, 그래야지 어깨가 안 열립니다. 그래야지 엎어칠 수가 없어요. 그래야지 좀 더 완만하게 채가 언플레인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힘이 빠지고 빨리빨리 치면요, 채가 그냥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힘이 안 들어도 어떻게 엎어칩니까? 힘이 빠지니까 뒤로 빠지게 돼 있어요. 빠지고 그냥 채를 던지면서 쓱 지나가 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빨리 치는 거예요. <laughs> 좋은 방법 중에 하나니까 여러분들 한번 따라해 보세요. 볼게요. 바로 치면 몸이 흔들거리기 때문에, 이렇게 흔들거리고 치기 때문에 오히려 더, 그러니까 너무 흔들거리니까 너무 또 힘이 들어가서 엎어칠 수가 있긴 한데 처음엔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 어떤 분들은 좀 이제 너무 빨리빨리 치면 좀 힘이 들어간다, 막 엎어, 막 흔들린다, 막 정신 없다. 근데 몇 번 해보다 보면은 또 오히려 힘이 더 빠지면서 더 부드럽게 더 정확하게 밸런스 있게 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몇 번 try 보세요. 한번 그냥 바로 치면 좋은 게 흔들거리, 몸이 흔들거리니까 힘이 빠지, 힘이 들어갈 수가 없고요. 거기서 바로 쳐버리면요, 채가 웬만하면 다 들어오거든요, 진짜. 여기서 다시 또 힘을 주지 않는 이상 어려울걸요. 바로 치는데 거기서 또 바로 힘을 준다? 제가 볼 땐 되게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게. 그러니까 바로 치면 오히려 힘이 굉장히 빠진 상태에서 들어오기 때문에 채가 잘 떨어지고요, 던져지고 피니시까지 잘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분이 보면요, 스윙이 되게 크잖아요. 보면은 스윙이 되게 크거든요. 그게 그분이 멈추지 않으니까 그냥 팍 지나가는 거거든요. 바로 쳐볼게요. 그냥 바로 치는 겁니다. 바로 쳐볼게요. 바로 치는 겁니다. 바로 치는 겁니다. 네, 바로 쳐볼게요. 나와서 네, 바로 치는 겁니다. 들어가서요. 바로 치는 겁니다. 오래 끄지 말고요. 바로 바로 치는 거예요. 그냥 그러면 운동 힘이 빠지고요. 릴렉스하게 칠 수 있습니다. 바로 들어가서 그냥 힘도 빠집니다. 쳐볼게요. 그냥 편안하게 칠 수 있으니까요. 바로 갈게요.
Ready.
그냥 바로 가는 겁니다. 릴렉스하게 가보세요. 네, 그래서 스윙하실 때 그냥 편하게 쳐보세요. 그냥 그래서 한번 개그맨 김국진처럼 한번 편하게 그냥, 그냥 뒤에서 그냥 한번 보고 바로 쳐야지 힘이 빠지거든요. 그리고 더 멀리 칠 수 있고요. 힘이 빠지니까 오히려 채를 더 잘 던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요, 혹시 힘이 막 들어가서 어깨 막 열리고 힘이 들어가니까 체중이 잘 안 되고 그런 분들은요, 한번 힘 빼고 한번 스윙해 보시면요, 이렇게 그냥 빨리 들어가서 그냥 오래 끌지 말고 바로 치면요, 잘 칠 수 있으니까 네, 이런 식으로 한번 연습해 보세요. 감사합니다. 쉬지 않고 치는 겁니다. 그냥 편안하게 지나가 보세요. 채를 잘 던지려면요, 힘이 빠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그래서 한번 개그맨 김국진처럼요, 한번 그냥 바로 들어가서 그냥 치는 겁니다. 바로 들어가서 그냥 한번 그분 약간 흔들거리잖아요, 살짝요. 살짝 흔들거리다가 스윙하니까 힘도 빠지거든요. 바로 들어가서 한번 보고 바로 그냥 준비하고, 그냥 그분은 잘 멈추지 않잖아요. 바로 그냥 흔들거리잖아요. 살짝 흔들거리다가 그냥 바로 치세요. 말고 바로 치는 겁니다. 바로 치지 않고 가볼게요. 그냥 바로 간다는 마음으로 지나가 보세요. 편안하게 그냥 방향성 있게 할 수 있으니까요. 지나가 보세요.